여기?
응.
있죠?
응.
지금 아치 누워있는데 여기?
응, 응, 응.
아치 아치 나와봐. 야,
아치 안 나옴.
<laughs> 아치 네가 나와야 내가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아치 나오게 할 수 있지.
꼰주.
<laughs> 바로 뒷발차기 바로 날릴 거야.
아치 봐라.
아치 안녕? 아빠 뭐 하는지 궁금해? 어? 여보 이따 청소기로.
밑에 밀어라고.
어.
응. 뚫려?
어.
이 와중에 아치 너무 평온. 아치 밟을라.
그니까 겁나 죽겠네. 오! 굳이 거기 있어야 되냐? 이거 봐.
우와.
팔에 철가루 봐.
어.
따갑다 이게.
아치 졸라 귀엽다.
내가 뭐하는데? 이건 되겠지?
과연 이번엔 되겠지? 꼰주 궁금한 게 많다. 니 거기 있으면 철가루 다 만다. 진짜 나온나?
아치 안녕? 아치 니거 만들어주려고 하는 거야 아빠가. 어? 아치야 기다려봐. 아빠가 대단한 거 만들어줄게. 오케이.
오, 오케이. 한 개 왕크성크.
개튼튼.
드디어 한 개 왕크성크.
개튼튼. 힘들어.
꼰주야, 꼰주야. 아빠가 니 거 뭐 만들어 주려고 저러고 있다, 애가. 알아? 꼰주?
아니 일단은 애가 어쨌든 올라가고 할 거면 무조건 안전해야지.
어. 어. 튼튼해야 된다고? 아치. <laughs> 아치는 그냥 박스만 있으면 되는 것 같은데, 여보.
<laughs> 어, 그거 맞다. 이건 다 사람이 중요해. 됐어.
예.
일단 아래 위로 묶어야 되니까 묶는데 또 많이 필요하거든.
어.
<laughs> 면 먹나? 어? 면 한 젓갈 해봐. 아, 맛있다.
아, 짱 귀엽네, 니 아치야.
공주야, 국수 한 그릇 했나? 어? 공주.
좀 줄래, 꼰주야? 저번에 그 손주 감을 때도 그래서 힘들었던 것 같은데 내가. 기억나나 여보?
맛있나? 아치 맛있나?
아버지 망했다. 아치 아버지요.
어?
망했어요. 아치 아버지.
엉켰어?
예. 다 이제 하나씩 풀어야 된다 이렇게 되면. 그 와중에 계속 방해하시고요. 아, 미쳤다 진짜. 왜 저러고 있는데 진짜. 귀여워서 눈을 못 떼겠네.
어째?
어. <laughs> 진짜 하찮노.
고기국수처럼 먹어봐. 아!
진짜 귀엽지?
어째? 어째?
놀랬어 공주. 그냥 묶으면 돼?
응.
여기에?
그 낚싯줄 묶고듯이.
응, 응. 이렇게 말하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한 4번? 3번?
한 4번.
이 정도?
응. 아! 그냥 이것만 매달아줘도 좋아하겠는데, 아치?
아, 제발. 출발!
응?
간다!
<laughs> 봐라, 이것만 매달아줘도 좋다 한다니까.
오케이. 4개 다 달았고. 다이소 바구니 한 개 갖고 씨름을 한다, 씨름을 해.
끝.
둘.
오.
끝.
아치 봐. 아.
<laughs> 그렇게 노는 거 아닌데 임마.
아치 그네 완성. 여기 여기.
아치 그네 완성했는데 한번 타보지. 캣닙
괜히 뿌려도 어차피 밑으로 다 빠지는 거 아이가.
어디 있는데? 자연산으로 해야지. 자연산 그거 잘 뿌려봐 위에.
<laughs> 온다 온다 온다.
그거 맞아 아치. 그거 맞아. 올라가 봐.
맹수인가?
<laughs> 그거 맞아 아치야. <laughs> 귀엽다.
아.
올라가. 옳지. 옳지.
지금 어떡하냐 저거 못하는데?
못하네. 너무 높나?
아니 높진 않은데.
아니 그리고 무게 때문에 이게 올라가면 쭉 내려갈 거거든?
어. 어. 꼰주? 어, 일로 와봐.
이야 이야.
어, 일로 와, 꼰주. 엄마 잡아줄게.
옳지. 잡아줘야 되는 거 맞아? 지가
아니 처음엔 적응을 해야 되니까 아까 탈라 올라가고 싶은데 못 올라가는 것 같더라 얘가.
그래?
어. 아까 봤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지가 터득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쭉, 쭉 걸어가.
어차피 다음에도 자기가 안 잡아주면 못 한다는 거잖아.
아니지, 이제 하다 보면 익숙해지면 올라가겠지. 일단 올라가는 것부터 먼저인데 못 올라가니까.
아빠 해볼까?
그럼 오히려 거부감이 생기지 않을까? 어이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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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이고 아이고 아파.
<laughs> 거부.
아이고 아파. 지가 탈라면 타겠지.
던져.
놔둬보라. 튼튼하게는 만들어놨기 때문에.
응.
이만한 멋지게 만들었구만.
아직 궁금하긴 한 것 같은데.
들어가진 않지?
어. 어어어어.
오오오.
봐봐, 애가 지금 저게 들어가는 거에 좀 익숙해지게끔.
그러니까.
엥, 또 가나?
오? 오?
안 쳐다보는 척 해야지.
어. 관심 없는 척해.
지금 안 쳐다보고 있거든.
응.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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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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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아, 뒷모습밖에 못 찍고 있는데 가서 앞모습 찍어도 되나?
어.
아, 나을 것 같은데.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이제 저거 박스 치워봐.
살짝 가서 치워볼게, 내가. 아, 뭐라 한다, 이거. 이양 한다, 이거, 같이. 박스 따라온다.
어?
바구니가 박스에 낑겨갖고 박스 따라 바구니가 온다. 아, 성공했다, 아치.
아.
아, 나왔다. 아, 박스 다시 낑가줘야겠다.
아.
박스 있으니까 한층 안정적으로 들어가더라, 아치가.
어.
아니, 박스에 말고 아치야.
올라가네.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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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들어간다. 일단 내가 테크박스 받쳐놨거든. 들어가나, 들어가나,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 어.
에이.
안 흔들리니까 재미가 없는 거 아니야?
에이, 흔들리니까 올라가지도 못하더만 뭐. 저 왜 저렇게 들어가지? 와, 마따따비만 싹 꺼냈다. 발 앞에 마따따비가 있어.
뭔데 저렇게 힘들게 설치했는데 왜 저거를 이용 안 하는 건데?
어?
어?
말았다, 말았다, 말았다. 맞나, 맞나, 맞나. 맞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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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말아라, 말아라. 저 바구니 위치 좀 조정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안타깝다 진짜.
아.
아치 들어갔다, 들어갔다 뭐.
예쁘긴 예뻐.
예쁘지?
아치가.
딸내미 예쁘지?
아치가 예쁘긴 진짜 예뻐.
근데 아치 살찐 것 같아요 뭐.
아니야. 자, 물 묻히놓으면 아무것도 없어.
<laughs> 맨날 애들 다 물 묻혀도 아무것도 없대. <laughs> 꼰추야 몸 말아봐.
아이, 안 짰어. 카메라 들고 있으면 도망갈걸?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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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귀엽다. 아, 여보. 기다린 보람이 있었어. 아, 진짜 귀엽다. 아, 너무 귀엽다, 아치야. 아치 너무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거 표정 봐.
이야, 이 맛이구나.
봐. 흔들려서 그런가 맞?
어머,
어머.
딱 맞다. 사이즈 미쳤다. 이제 살 빼볼까?
아, 오빠 드는 순간 나간다.
그렇지. 자, 빨리 빨리.
<laughs> 왜 그런 기분이야? <laughs> 거기 궁뎅이 있어서 그런가 보다.
바로 안 나가잖아. <laughs>
<laughs> 안 나가나? 저 뒤쪽으로 지금 기울어가지고.
오, 편한갑다. 팔겠다. 이 맛에 만들어주는구나.
아,
아, 이건 진짜 보람있네.
살랑살랑 흔들린다. 이제 한동안 적응할 때까지는 안 쓸 때 요것도 받쳐놨다가.
어, 오, 오, 이거 뭐야?
<laughs>
<laughs> 이게 뭐야?
방금 이거 뭐 숭구리 당당
숭구리당당 숭당당이었는데 방금.
이미 올라가 붙네 그새. 꼰주 들어갔어요. 아, 귀여워. <laughs> 진짜 귀여워.
아, 맞다.
아, 말았다, 만다, 만다, 만다. 말았다, 말았다. 아.
아니, 나는 그네가 보고 싶은 건데.
그러면 우리 또 작전하자, 여보.
오케이.
아, 안 기울게 잘. 아빠 너무 좋아하는데.
어,
더 많아, 더 많아.
자리 잡는다. 아, 이거지.
아, 아, 눈 감는 것 봐.
아, 눈 감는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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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뿅 간다.
아,
아.
자기 놔두자.
응.
비교해야겠다.
응.
자라, 치야 거기서. 너무 예쁘다니.
거기서 한잠 자지. 아.
아.